안녕하세요, 아드덕입니다. 오늘은 싸이토젠, 비피도, 아주IB투자, 슈펙스비엔피, 에이프로젠KIC, 인트로메딕 요 6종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자, 요 주식은 제가 긴급 추천주로 해드렸던 주식인데요. 왜 괜찮냐면은 세력들이 상장하자마자 뺐잖아요. 이렇게 18,000원짜리를 만원까지 뺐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자기네가 싸게 매집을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1차 상승, 눌림목. 자, 여기서 요 부분에서 제가 추천을 드렸습니다. 요 부분에서, 눌림목에서. 그리고 다시 제가 여기까지는 갈 것 같다고 얘기했는데 여기까지 못 가고 돌아 나왔어요. 돌아 나와서 지금 또 갈피를 못 잡고 있습니다. 얘가 지금. 자, 근데 이게 왜 괜찮냐면은 이게 또 어떻게 보면 쌍봉을 찍고 갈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이 상태에서 올릴 것 같기도 하고, 이 상태에서 그냥 올릴 수도 있고, 여기를 지지해줘서 쌍봉을 찍고 갈 수도 있어요. 근데 아무튼 간에 세력들이 먹은 게 없습니다. 요거 기술특례 상장했고 시총이 700억 밖에 안 되는데, 자, 살아있는 암세포를 걸러내가지고 신약 물질이라든지 항암제라든지 항암제 신약 물질을 그 살아있는 암세포에다가 집어넣어서 어떤 게 반응이 좋은지를 알아내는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예요. <clears throat> 물론 회사 재료도 좋지만 먹은 게 없잖아요. 세력들이 막 10배, 신라젠 20배 먹고 여러 가지 제가 뭐 종목을 얘기는 안 할게요. 그 종목을 사신 분들이 기분 나쁠 수 있으니까. 근데 여러 종목들은 보통 뭐 150배, 100배, 200, 뭐 20배, 30배 막 이렇게 먹었단 말이에요. 얘 먹은 게 없잖아요. 먹은 게. 지금 13,000원이면은 공모가보다도 낮은 가격입니다. 지금. 그래서 요 주식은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은 그냥 계속 갖고 가야 되고, 여기 이탈하면 비중을 줄이셔야 될 것 같아요. 좀 상황을 보면서 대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매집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빼지는 않고 올라갈 확률이 많을 것 같아요. 먹은 게 없습니다. 보통 뭐 바이오 하면은 보통 10배, 20배, 뭐 100배, 150배 먹은 것도 있어요. 근데 얘는 이제 30% 먹었네. 이거는 괜찮다. 자, 그리고 자, 아주 IB투자도 똑같아요. 아까 걔는 이만큼 내려왔잖아요. 이렇게 내려왔단 말이에요. 이렇게 내려온 다음에 매집을 했고 똑같아요. 지금 차트가 보시면은 똑같아요. 똑같아요. 거의. 지금 위치도 똑같습니다. 지금 여기서 이제 돌아 나가려고 하는 거고, 얘도 뭔가 돌아 나가려고 하다가 차트가 둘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두 종목 다 제가 추천을 드리는 게 먹은 게 없습니다. 세력들이 매집을 한 거 보이고 끌어내리고 매집했으니까 1차 상승 나왔잖아요. 그리고 요것도 여기까지 살짝 못 미치게 갔어요. 제가 여기까지 간다고 얘기했는데 살짝 못 미치고 또 내려왔어요. 그래서 이런 봉우리마다 여러분들이 비중을 좀 줄이셔야 돼. 이 봉우리는 비중을 줄이시고, 이 바닥권, 이런 바닥권에서는 비중을 좀 늘리시고, 그런 방법으로 하시면 주식수가 늘어납니다, 여러분들. 요것도 실리콘밸리하고 나스닥에 투자를 해서 재미를 많이 보는 회사예요. 영업이익이 200억, 300억씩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가 추천을 해드렸고, 일단 세력들이 매집에 들어왔고 먹은 게 없습니다. 매집은 들어왔는데 보통 먹은 게 없잖아요, 별로. 요것도 30%, 40% 정도 먹었어요, 지금. 그래서 더 갈 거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요거 비슷한 회사가 미래에셋 투자라고 있어요. 그 회사도 비슷해요, 차트가. 그거 미래에셋이랑 같이 움직이니까 참 참고를 좀 하시면서 아주 IB 투자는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비피도는 내가 이걸 미리 안 해놨네. 아이고. 자, 비피도도 좀 비슷하긴 해요. 얘도 하락을 준 다음에 매집을 하고 끌어올렸잖아요. 끌어올리고 지금 눌림목이란 말이야. 근데 61선까지 뺐어요. 61선까지. <clears throat> 그래서 이것도 30% 정도 오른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위치가. 더 빼면은 개미들이 달라붙고, 요건 기술특례 상장했어요. 요것도 기술특례 상장했는데 세력들이 먹은 게 없잖아요. 그냥 상장하고 나서 빼고 바이오입니다. 바이오. 시총 한 800억도 돼요. 아, 시총이 1,500억. 시총이 1,500억. 영업이익이 잘 나고 있어요. 왜냐면 진짜 실질적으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시총이 1,400억이네요. 시총이 1,400억이고, 아, 영업이익이 지금 35억. 영업이익이 35억에서 뭐 이런 거 나오고 있습니다. 비피더스 뭐 이런 거 캡슐 같은 걸 팔고 있어요. 그리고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해가지고 그 무슨 장애 면역 체계만 이런 거 해가지고 미국에서 좀 기술력을 인정받고 우리나라에서 인정받아가지고 한 거란 말이에요. 이게 기술특례 상장을 했습니다. 영업이익도 잘 나고 있고 하기 때문에 시총 1,400억인데 그래도 뭐 바이오인데 35억 나면은 매출액을 150억, 영업이익 35억, 영업이익률이 23%입니다. 23%. 영업이익률이 23%예요. 좋아요. 영업이익률이 좋기 때문에 60일선을 벗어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것도 뭔가 이제 뺐기 때문에 상승을 한 다음에 뺐잖아요. 이렇게 상승을 한 다음에 뺐기 때문에 이제는 뺐으면 또 올라야지. 좀 저는 좋게 봅니다. 그리고 아까 사이토젠도 그렇고 비피도도 그렇고 아주 아이비투자도 그렇고 시작하는 종목 이거 먹은 게 별로 없고 그렇기 때문에 좀 좋게 보는 편이에요. 그래도 지지점을 이탈하면은 요 정도 조금 비중을 줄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바닥을 벗어난다거나 이러면은 비중을 줄이셔야 됩니다. 급락이 나온 다음에 또 매집을 하고 갈 수가 있기 때문에 매집을 하고 가게 되면 시간이 걸려요. 가긴 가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이런 주식 안 가지는 않아요. 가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바닥을 벗어나지만 않으면은 <clears throat> 그냥 몇 개월 쭉 갖고 가셨다가 그래도 뭐 한 100%나 200% 수익 나면은 한 100% 정도? 일단은 1차가 46,000원을 넘어야겠죠. 45,000원. 45,000원 정도 오면은 1차로 매도 비중을 많이 줄이셔야 돼요. 일단은 여기가 가장 제일 큰 걸림돌이네요. 여기 오면은 비중을 좀 많이 줄이시고 바닥에 와도 비중을 많이 줄이셔야 되고. 근데 61선 맞고 돌아나갈 것 같아요. 회사가 좋아요. 무차입 경영. 빚도 없어요. 부채도 없고 빚도 없고 영업이익도 35억 나고 있고 영업이익률도 23%고 CEO가 또 서울대학교 식품공학과인가 막 그런 학과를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만든 건데 회사가 무차입 경영이니까 빚도 없고 그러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뺐고, 지금 공모가 정도 되겠네요. 공모가. 자, 그 다음에 자, 요것도 지금 제가 얘기했지만 여기만 벗어나지 않으면 괜찮아요. 쌍봉이잖아요. 쌍봉. 쌍봉이기 때문에 여기 벗어나면은 좀 바닥까지도 올 수 있는 건데, 지금 매집이 거의 매집이 보면 800원대, 900원대 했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600원은 일시적으로 내려왔고 종가는 836원입니다. 자, 요거 보시면은 바닥이기 때문에 추천을 드린 거예요. 바닥이. 자, 주봉으로 한번 볼게요. 주봉으로 봐도 바닥이잖아요. 요 570원도 아마 일시적으로 내려왔을 거예요. 아마. 요런 데서 추천을 드리면 큰일 납니다. 요런 데서. 요런 데서라든지 막 요런 데, 요런 데. 고점이라든지 개미들 설거지 구간에서 추천을 드리는 게 아니라 바닥권이기 때문에, 바닥권에서 지금 추천을 드리기 때문에 신사업을 한다고 그랬단 말이에요. 바이오로 신약 개발. 바닥권이기 때문에 지금 주봉으로 봐도 바닥권이기 때문에 괜찮다. 자, 일봉으로 봐도 지금 바닥권이잖아요. 바닥권. 바닥에서 지금 고개를 들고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추천드린 거지, 여러분들한테 막 그냥 제가 막 이런 데서 막 추천드리고 막 그냥 뭐 뉴스 떠 좋다고 해서 막 이런 데서 막 하는 게 아니라 바닥권에서 바이오가 나왔기 때문에 괜찮지 않겠냐. 1070원이고 바닥이 막 800원, 900원대니까 바닥으로 봐야 되지 않냐. 뭐 이런 데서도 급등하기 전에 1600원, 1500원 막 이럴 때 막 급등했단 말이에요. 이거 매집한 거거든요, 이게. 이게 매집인데 요때가 막 1600원, 1500원대도 매집했단 말이에요. 1400원. 근데 지금 바이오가 터졌기 때문에 또 화장품 유통 때문에 오른 것 같아요, 이건. 느낌에. 그런 걸로 이제 끌어올리는 거죠, 뉴스로. 그렇기 때문에 괜찮다, 이거. 아직까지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린 종목입니다. 고점에 있는 거 추천드리거나 막 현대바이오라든지 뭐 현대바이오, 뭐 필룩스, HLB, 신라젠, 셀트리온 이런 건 추천 안 해요. 너무 고점이기 때문에 그런 거 추천 안 하고 바닥권에 있는 주식들 추천드리는 거예요.
괜찮습니다. 바닥이기 때문에. 자, 요것도 똑같아요. 자, 이렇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전에 보시면은 1,700원짜리를 19,000원까지 끌어올렸어요. 숨도 안 쉬고 거의. 아무런 이유도 없이 여기서 또 상한가 몇 방을 터뜨리고 얘네가 이래요. 근데 요것도 바닥권에서 매집을 한 게 포착이 됐기 때문에 또 쌍봉을 찍고 있는 것 같이 보이기 때문에 요것도 추천을 드렸어요. 21선 지금 맞고 있죠. 바이오 시밀러 하는 회사입니다. 제2의 셀트리온 바이오 시밀러. 그렇게 되면 바닥권이기 때문에 추천드렸지, 제가 막 이런 데서 추천을 드리면 큰일 나요. 여러분들한테 손해를 많이 입힐 수 있는 구간이잖아요. 이런 데가. 이런 구간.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하면 이런 구간에서 추천드리면 손해를 많이 입힐 수 있지만 바닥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좀 얘기를 하는 거고, 그래도 바닥권이라도 도박이에요. 돈 놓고 돈 먹기란 말이에요. 아까 약간 잡주 비슷하기 때문에 요거는 잡주잖아요. 잡주인데 지금 바닥권에서 지금 나왔기 때문에. 근데 여기 회사가 좀 무서워요. 지금 보면은 급등 급락이 크기 때문에 그래서 조심스럽게 지금 추천을 드렸거든요. 이것도 바닥권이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바닥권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지 이런 데는 큰일 납니다. 자, 그리고 인트로메딕. 인트로메딕은 제가 추천드리는 주식은, 추천한 주식은 아니에요. 긴급 추천주는 아닙니다. 지금 5종목은 오늘 지금 방금 설명드린 5종목은 제가 긴급 추천주로 추천드린 거고, 인트로메딕은 아니에요. 인트로메딕은 그냥 종목 상담입니다. 종목 상담. 이건 종목 상담인데 요것도 바닥권에서 올라갔다. 바닥권에서. 그래서 좀 비슷하지 않냐 이거지. 요거랑. 이런 주식들이랑 좀 비슷하기 때문에 요건 캡슐 내시경. 그러니까 에이프로젠 킥이나 그런 주식들은 지금 한 요쯤 되겠죠. 요쯤 위치가. 근데 모양이 좀 비슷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잘 보시고 비슷하게 생긴 차트 좀 잘 보시고, 뭐 똑같이 가는 건 아니에요. 똑같이 가는 건 아닌데 비슷하게 갈 수 있는 확률도 있습니다. 세력들의 패턴이 좀 비슷할 수도 있어요. 회사마다 틀릴 수도 있는데 요건 좀 비슷해 보여요.
인트로메딕 같은 경우도 제가 3차 상승이 일어난다고 얘기했고, 여기를 조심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여기서 비중을 줄이셔야 된다고 했어요. 강하게 뚫어지지 못하면 맞고 내려옵니다. 비중을 좀 줄이셔야 되고, 자, 에이프로젠 킥은 지금 21선 맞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쌍봉을 찍고 갈 수도 있고 그냥 갈 수도 있고 그래요. 얘도 여기 7,000원 정도까지 열려 있습니다. 저항대가 없어요. 얘는 여기 2,000원, 2,000원 뭐 3,000원대 여기가 저항대입니다. 1차가 2,000원이고 2차가 3,000원이에요. 그래서 여기만 잘 뚫어주면 여기까지도 갈 수 있는 주식입니다. 자, 근데 지금 난 요거 좀 괜찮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자, 요런데 밑으로 가게 되면은 비중 줄이셔야 되고, 에이프로젠 킥 여기 이 돌아나간 라인 있잖아요. 돌아나간데 여기를 벗어나면 안 돼요. 여기 돌아나간 여기를 잘 버텨주는지를 잘 보면은 계속 가져가도 돼요. 인트로메딕 같은 경우는 여기를 잘 지켜줬잖아요. 아까 에이프로젠 킥이나 슈펙스비엔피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지켜줘야 된단 말이에요. 여기만 지켜주면 잘 돌아나간단 말이지. 여기를 벗어나면 비중을 줄이셔야 돼요. 손절가에 손절하셔야 돼요. 비중을 줄이는 손절을 해야 됩니다. 많이 벗어나면 여기만 벗어나지 않으면 계속 들고 가도 되는 거예요. 여기만 잘 떨어지면은 7,000원까지 7,000원이 아니라 9,000원까지 가는 거예요. 저항대가 없습니다. 이유도 없이 이렇게 급락을 시켰어요. 여기서. 그리고 매집하고, 그리고 나서 캡슐 내시경 터트렸죠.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6종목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자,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드덕이었습니다.